요한계시록 4장 1. 하늘 보좌 2. 생물 천사
3. 금면류관.
1. 하늘 보좌 1절 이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문이 열려 있었는데 내가 전에 나팔소리같이 들었던 그 첫 음성이 내게 말하기를 이리로 올라오너라. 내가 이후에 마땅히 될 일들을 네게 보이겠다라고 하였다. 네, 사도행전 7장에서 스데반은 순교 직전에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바라보았는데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보아라, 내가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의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본다 하였습니다. 사도 요한이 1장에서도 주님의 날에 성령의 감동을 받고 나팔소리 같은 큰 소리를 들었는데 이번에는 이리로 올라오너라. 내가 이후에 마땅히 될 일들을 네게 보이겠다라고 했습니다. 2절 내가 즉시 성령 안에 있게 되었는데 보아라, 보좌가 하늘에 놓여 있고 그 보좌 위에 한 분이 앉아 계셨는데 앉아 계신 그분은 벽옥과 홍보석 같았고 보좌를 두른 무지개의 모습이 에메랄드 같았다. 네, 보좌 위에 앉아 계신 주님께서 생명을 상징하는 색깔 푸른색의 옷과 영화로움으로 홍색을 띠는 보석과 같았다고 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생명의 근원이시며 변함없는 영광을 나타내고 계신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육체를 가진 인간은 한계가 뚜렷하여 누구라도 하나님의 일부분만도 알 수 있기가 어려우므로 마음이 청결한 성령 안에 있어야만 하나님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육신적으로는 도무지 방법이 없어서 모양도 없으신 분을 이렇게 벽옥과 홍보석 같다고 보석에 빗대서 생명의 근원과 그 영화로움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며 전능자이시고 천지를 창조한 창조주이시며 완전한 생명체이시고 거룩한 사랑이십니다. 이외에도 표현 못하는 것과 자신이 모르는 여러 가지가 너무도 많습니다. 무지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창세기 9장 13절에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으니 그것이 나와 땅 사이의 언약의 징표가 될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요. 여호와는 언약대로 계약대로 이루어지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계약의 징표로는 1. 선악과의 행동계약, 2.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계약, 3. 만물법칙의 자연계약, 4. 예수님 재림의 평화계약, 5. 죽으면 가는 영원한 하늘나라의 영원계약이 있습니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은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수정처럼 맑은 벽옥 같습니다. 성벽, 성전이 모두 다 각종 진귀한 보석으로 되어 있으며 성의 12 대문은 진주로 꾸며진 하늘나라, 우리나라, 진짜 나라, 우리 본향입니다. 그 성벽의 재료는 벽옥이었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습니다. 그 성벽의 기초석들은 각종 보석으로 꾸며졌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 둘째는 남보석, 셋째는 옥수, 넷째는 녹보석, 다섯째는 홍마노, 여섯째는 홍보석, 일곱째는 황옥, 여덟째는 녹옥, 아홉째는 담황옥, 열째는 비취옥, 열한째는 청옥, 열두째는 자수정이었습니다. 또 12문은 12 진주로 되어 있었는데 각 문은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읍의 길은 정금이요 투명한 유리 같았습니다. 그 성 안에서 성전을 볼 수 없었으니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분과 어린 양께서 그 성의 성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성은 해나 달이 비출 필요가 없으니 하나님의 영광이 그것을 비추시고 어린 양께서 그 성의 등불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4절 또 보좌를 둘러 24보좌가 있었는데 그 보좌들 위에 24장로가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고 앉아 있었다. 네, 이스라엘 12인, 이방인 12인, 성도들의 대표인 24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있는데 이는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는 것이 허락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의로운 행실입니다. 24장로가 믿음의 영광의 관을 쓰고 있는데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의 믿음으로 들어감을 얻었고 영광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졌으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며 기뻐하며 시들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받아 쓰고 앉아 있었습니다. 5절 보좌로부터 번개와 요란한 소리와 천둥이 나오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이 타오르고 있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다. 네, 실로 하나님의 우르릉거리는 소리가 그분의 입에서 나옵니다. 온 천하에 천둥을 보내시며 그 번개로 땅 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뒤로 굉음이 울리니 그분이 위엄 있는 소리로 천둥을 치심이며 그 소리가 들릴 때 그분께서는 번개를 가로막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기묘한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큰 일을 행하십니다. 일곱 등불과 일곱 영은 완전한 성령인데요. 참으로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꺼지지 않는 등불이시며 주님은 우리의 어둠을 밝혀주십니다. 사람의 거듭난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니 우리의 가장 깊은 곳까지 성령께서는 모두 살핍니다.
이 생물 천사 6절. 보좌 앞에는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중앙과 보좌 주위에는 앞뒤에 눈이 가득한 네 생물이 있었다. 네, 하늘나라 주님의 보좌 앞에는 세상과는 반대로 조그만 요동도 없으며 언제까지나 변함없는 견고한 유리바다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동하지 않는 나라를 우리가 받았으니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리하여 경건함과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겨야 합니다. 눈이 가득하다는 것은 안에서 밖을 보듯이 통찰하는 관찰력이 높다라는 뜻인데 눈은 몸의 등불입니다. 그러므로 눈이 좋으면 또는 많으면 온몸이 밝을 것입니다. 우리가 거듭난 영으로 성령을 따라 살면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 나타나 모든 면에 있어서 뛰어나게 됩니다. 네 생물은 천사를 뜻하는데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 구원을 상속받을 자들을 섬기라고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자녀된 우리들과는 다르게 천사는 단순히 일을 하게 만들어진 피조물입니다. 7절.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았다. 네. 사자는 위엄과 권세, 능력, 송아지는 희생, 순종, 사람은 지식, 지혜, 독수리는 신령함과 심판을 뜻합니다. 심부름을 시키는 천사도 이와 같은데 하물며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자녀된 우리들 성도는 천사와는 비교 못할 정도로 고귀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녀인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고 산다면 천사보다 당연히 더한 능력을 가지고 있으므로 주의 힘을 입어 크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8절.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둘레와 안쪽에 눈이 가득하였다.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말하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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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 하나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이십니다 하였다. 네, 그분을 모시고 서 있는 스랍 천사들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갖고 있었으니 그 둘로는 그 얼굴을 가리고 둘로는 그 발을 가리고 또 둘로는 날며 그들이 소리쳐 말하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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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시여 온 땅이 그분의 영광으로 가득하다 하며 그 생물들이 빠르게 왔다 갔다 하여 마치 번갯불과도 같습니다.
3. 금면류관.
9절. 그 생물들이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보좌 앞 영원 무궁토록 사시는 분께 드릴 때에 24장로와 그 보좌에 앉으신 분 앞에 엎드려 영원 무궁토록 사시는 분께 경배하고 그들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던지며 말하기를 우리 주 하나님이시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시니 이는 주께서 만물을 창조하셨고 만물이 주님의 뜻대로 있으며 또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에 앉아 계시며
라고 하였다. 네, 모든 것이 전능자의 것이므로 창조주 하나님의 피조물인 24장로가 영광의 면류관을 받았지만 자신들의 공로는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주시는 분, 거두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므로 돌려드리는 것이 바른 믿음입니다. 여기 던진다는 것은 신속히 돌려드린다 함이며 영화로운 영광을 자기는 받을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여야 합니다.